지금 태풍이 불고 있습니다. 빗방울이 하나씩 떨어지고 있고요. 저는 지금 운동 끝나서 집으로 갈 거예요. 오우 쉣! 어머, 엄마야! 어머. 저는 지금 운동 끝나고 집에 갑니다. 오늘 태풍 온다는 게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바람 엄청 불고 비도 떨어져요. 장난 아니에요. 다들 무사하시죠? 그럼 저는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태풍 부는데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음. 덜 삶아진 것 같은데 그냥 먹고 있어요. 쓰레기가 막 날라다녀요.
원래 많았어요. 지금 차들이 엄청 많아요. 보리밥.
반찬이 진짜 잘 나와요. 이제 찌개 나오지.
이거랑 이걸 따로 시킨 거야?
어, 어. 아니, 그 피자는 서비스로 나오고 이건 추가로 시킨 거야. 비벼봐, 일단. 짜. 그래?
아, 저 모르겠어요. 네.
여기에 후식으로 요렇게 있어요. 따로 뻥튀기도 파시고 여기 안에는 강냉이, 강냉이도 있어요. 후식으로 저희 이거 먹고 가려고요.
비틀즈 영화인가? 비틀즈? 요즘 비틀즈 모르지.
뭐야? 진짜? 손대는 뭔데? 여기 어디서 난 거라고?
응, 그때.
남은 거야? 얼려놨어?
먹어봐, 이거 쪘어요. 새우장 있지? 음. 음.
음.
나중에 죽 먹는 거 올려.
응?
죽 먹는 거 올리라고.
뭔 죽?
이거. 우리 오늘 이 주년.
아, 깜다.
우리랑 삼 일 차이네.
선, 선물 준비 안 했어?
차이 아니야.
응?
선물 준비 안 했어?
응. 안 했다 했잖아. 오빠도 안 했잖아.
어. 음. 아빠가 아까 저기 오는 길에 에어팟을 못 사고 비싸서 이거라도 사왔어.
아이.
이거 끼고 들어.
정말?
응.
고마워. 이 주년 선물. 이 주년 선물이야.
개봉. 좋겠다.
실망했어?
좋겠다. 자기야, 물 따라줘.
오천 원?
<laughs> 뭐 가격도 있어?
써 있어 여기.
엄마 물 따라줘, 물.
아,
풀지 마 지금.
그래.
아니야, 해봐. 껴봐. 맞나?
<laughs>
왜? 왜?
<laughs> 왜?
에어팟이야!
에어팟이야?
아! 어!
진짜로?
어! 어, 뭐냐 이거 봐? 이거 뭐냐고!
내가 연결했어.
아! 이거 봐요. 아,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실망했지.
어. 오천 원. 여러분, 이 박스에 해가지고.
오빠, 배워.
배워.
아, 에어팟. 나 근데 이건.
나 영상 안 찍을까봐 아까 안 찍는다고 갖다 놓는 거야. 이거 찍었으면 좋겠는데.
남자들 다 배워.
아, 어떡해.
와, 진짜 로맨틱이다.
아, 대박. 오빠 이거 깍대기 어딨어?
깍대기 차에 있지.
빨리 갖고 와.
뭐, 뭘
지금. 빨리
막 밥 먹고
어디로?
갖고 와.
있는데 뭐 갖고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건 이렇게, 이렇게 보관하는 게 아니야. 이거 그거 언박싱을 했어야 되는데. 근데 이게 너무 좋아. 어떡해. 아유. 아, 아, 아픈 게 싹 날아갔어. 헐. 아, 어떻게 이런 방법을 쓰지?
응.
대박이다, 진짜.
감동이야.
어, 이거 빨리 풀어야지. 이거는.
쩐다. 야, 그거를 사서 자른겨?
응.
와.
<laughs> 어떻게 세밀하게, 세밀하게 이렇게 이어폰을, 어구, 이어폰을 사가지고 이렇게 잘랐어요. 허, 대박 사건. 밥이고 뭐고 지금.
속으로 욕했지.
아니? 이거를
표정 봤어? <laughs>
잘라가지고 이렇게 연결했어요. 대박. 오빠 진짜 잘 쓸게. 아, 난 진짜 준비 안 했는데.
난, 난 풀어도 에어팟인지 몰랐어.
너 어떻게 알아봐?
아, 대박 사건. 오빠 이거 언제 샀어?
아니 아니 아니.
우와.
와, 어떡해, 어떡해. 아, 손이 다 떨린다 지금.
어떻게 오는 거야? 아니 근데 이거 감성 있게 하고 싶었는데. 대박. 오! 오! 빨리 넣어야지. 초면인가 아니랄까봐. 오!
<coughs> 밥 먹을래.
아, 이거 하고. 아, 나 빨리 당장 에어팟 그거 사야지. 아, 이거 찍어야 돼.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
야, 빨리 이름 써.
응.
너 이거 안 잊어먹으려나?
그거 사야지, 이제. 이거 사야지.
뭘 사?
키링이랑.
이름 써.
정말 잘 쓸게. 난 준비 안 못했는데.
진짜 고급스럽긴 해. 안에 자석이 있어서 착 붙어 이렇게 하면 그냥 케이스가 아니더라고.
와, 너무 좋다. 오빠 많이 먹어.
키링이랑 케이스랑 사야지.
응. 이거 이따가 볼 거야.
그것도
이거 이따가.
저것도 끼우면 돼? 오 한다고?
응. 응. 이거는 요거 통통. 인절미 빙. 맛있다. 맛있어. 응. 맛있어? 아니, 옛날에 설빙 안 그러지 않았어?
어, 안 그랬어.
그리고 여기 비에이치씨 기프티콘 쓰려고 그랬는데 배달 안 해준대. 기프티콘. 헐.
아니, 원래 기프티콘은 안 해주는 거야?
야, 똑같은 돈 내고 하는 건데.
저번에도 그래서 찾으러 갔어. 근데 닭도 오빠 알지? 퍽살만 줬어. 퍽살만 줬어.
운동화.
여기가 야경 보는 데야?
어.
무서워.
어때?
그냥 그런 야경까지는 아닌데.
저쪽이 지에스티잖아.
응.
응. 되게 높지?
어. 엄청 높네.
응.
이런 데가 있었구나. 근데 저 밑으로 내려가면 뭐야?
내려가면 또 길이야.
이제 가자.
어.
무서워. 찍다가 너무 무서워서.
응?
찍다가 너무 무서워서. 저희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집에 새우가 들어왔어요. 근데 이게 살, 살았, 살았다고 했는데
보세요.
천천히 읽고 오라고.
크지?
응.
보고서가 그냥 그렇게 시간이
아, 맛있겠다.
손바닥만.
얘네들
이거 제 거예요.
얘는 조그매.
이게 암새우래요. 아, 얘가 숫새우인가? 그냥 먹는 대야.
음, 음. 어, 맛있겠다.
아까 사왔었는데 죽었어.
그거 뭐 하려고 만져.
짠! 저희 할머니 딴에서는 엄청 소박하게 하는 거예요.